국힘과 한덕수가 당황할 것 같습니다. 한덕수의 헌법재판관 후보자 지명과 관련해 우원식 국회의장이 청구한 권한쟁의 심판과 효력정지 가처분 사건이 오늘 오전 마은혁 헌법재판관에게 배당됐습니다. 재판관 임명 관련 그간 헌법소원과 효력정지 가처분 사건에 이어 권한쟁의 사건 주심도 마은혁 재판관이 맡게 된 겁니다. 헌법재판관들은 내일 재판관 평의를 열어 이 사안을 논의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헌재 관계자는 처음 접수된 김정한 변호사의 헌법소원은 배당은 무작위 추첨이었고 이후 헌법소원들은 유사 사건으로 같은 주심 재판관에게 배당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가처분 사건은 정족수가 재판관 9인 중 5명이라 이번 재판관 임명 관련 효력정지 가처분 사건의 경우 문형배, 이미선 헌법재판관의 퇴임일인 오는 18일 이전에 결정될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네, 좋습니다. 이 사건을 마은혁 재판관이 전부 컨트롤하겠군요. 상당히 재밌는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관련해서 중요한 영상 보시고 한덕수 차출론의 진실 보고드립니다.
이건 내가 들은 그쪽 라인에 들은 얘기인데 한덕수가 지금 처음에 자기가 나온다고 안 그랬는데도 처음 등판하는데 2% 그 지지를
네.
예, 예.
얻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놀란 거예요. 아, 이거 왜냐면 오세훈, 홍준표랑 똑같으니까.
어,
게다가 자기네들이 퍼포먼스를 나름대로 해봤어요.
어,
트럼프하고 전화해보고 beautiful English 뭐 이러면서 그 사람 칭찬을 안 해준대 막 칭찬해줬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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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래서 고무됐잖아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관세가 앞으로 얼마든지 더 협상에 따라서 혹은 나의 대통령 자리를 너가 보장해주면 내가 뒷구멍으로 뭔가 해줄게 이런 마음으로 얘하고 뭔가 딜을 할 수 있다고 보면 우리 국민들에게는 한덕수 트럼프하고 얘기가 되네? 한덕수가 나서니까 트럼프랑 이게 딜이 돼가지고 우리가 좀 더 괜찮을 수 있겠네?
음,
이걸 국민들에게 보여준다는 거예요.
음,
게다가 지금 오세훈, 유승민 이런 사람들 지금 다 빠져나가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고 나니까 나머지 사람들 다 이제 흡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근데 결국 자기가 이제 무소속으로 나가가지고 나중에 합치는 형식을 띠긴 하겠지만, 그럼 결과적으로 남는 사람 지금 누구야?
음.
김문수 있고, 한동훈 있고,
네.
홍준표. 어,
나경원 이렇게 나오고 있다고 치고 여기다 성동이래. 여기 이 사람 되게 한덕수를 집어넣는다고 치면 한덕수는 맨 마지막에 두 명 중에 두 명 선출되었을 때 얘하고 붙는 사람이잖아요.
네. 네.
음,
그럼 밑에서 이미 다 정리가 된 다음에 올라오잖아요.
음.
음.
그럼 2대 1로 합쳤었을 때 누가 제일 중도 보수 확장력이 있겠느냐?
아.
아, 그게 한덕수다.
아, 그 한덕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2%밖에 이렇게 했는데도 2%밖에 안 2%나 나오는데
어, 음, 음, 음,
네.
그때 내가 뭔가 가시적 성과를 보여주면서 내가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면 얼마나 이 폭발력이 있겠느냐.
음, 어, 어.
이재명 싫어하는 사람들 다 붙어. 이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이게 이제 이게 공상인 게 저 사람들의 공상이잖아요. 이게 말하자면 원래 바깥쪽에는 제3주자를 가지고 장기를 두려면 바깥쪽에는 제3주자가 중도로서의 이미지가 일단 확고해야 되고 그
그치.
그렇죠.
다음에 지지율이 어느 정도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반기문 전 사무총장 같은 경우는 한동안에는 2위 내지는 1위 후보로 뛰어오른 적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기대를 받았고, 그러니까 윤석열이 국민의힘에 입당 안 하고 바깥에서 플레이하려고 했을 때도 굉장히 압도적으로 보수층에서 이제 주자로 올라왔고 그리고 중도 소구력도 있다고 그때는 조사가 됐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숫자가 확인이 돼야 중간에서 뭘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합치면 시너지가 난다. 이게 계산이 되는데 이 사람은 그게 아니잖아요.
헬마우스 말이 <clears throat> 맞았다면 지금 유승민, 오세훈이 출마 포기를 안 했겠죠.
네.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리면 한덕수 내란대행이 매주 윤석열과 함께 월요일 아침마다 새벽은 아니죠.
그렇죠. 네.
뭐 술 많이 먹고 하니까 아침 조찬을 했습니다. 매주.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비서실에서 A4 2장 정도로 업무 현안에 대한 보고, 그다음에 정보 보고, 전국에 이제 돌아가는 정보 보고 이런 것들을 이제 매주 취합해서 드리죠.
받았다.
그러면 한남동 공관에서 이제 조찬하면서 미팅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 사이에 부인들이 뭐 했겠습니까?
전 보러 다녔나요? <laughs>
뭐 아이들이 있다 그러면 뭐 꼬마가 있다 그러면 꼬마들 뭐 이렇게 해서 하지만 그게 아니잖아요. 연배도 그렇고
예, 예.
네네.
또 한 총리도 또 자녀가 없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박지원 전 국정원장 지금 의원님께서 이제 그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 얘기 맞는 거 아니야?
한 방송에서 이제 또 그 여사들끼리
네네.
아, 예.
또 어디에서 모였다, 양평에 있는 비사입니다. 비절에서 만났다 하는 이제 제보가 있다라고 한 방송에서 얘기를 하는데
아, 비사.
네네네.
진짜 거기에서 만났다 그러면 그거는 굉장한 그 공동체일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는 정상적인 그런 사찰은 아니니까.
아, 저희가 생각하는
아.
네네.
조계종이나 뭐 태고종 이런 사찰이라기보다,
네, 전혀 그게 아니니까. 그러면 이제 하나는 재밌게도 지금 이제 가처분이 만약에 받아들여진다라고 한다면 이제 여러 가지 판이 달라지겠죠. 그러면 판은 지금 스스로 계속 빌드업을 했잖아요. 선수로 뛰고 싶어서 안달이 났어요.
세상이죠.
선수로 못 나오게 만들어야죠.
네, 공감합니다. 문제는 떡수인데 오늘 리얼미터 조사를 보니 지지율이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아마도 언론이 펌프질하니 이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내부의 본질을 보면 한덕수 차출로는 친윤계가 열심히 풀무질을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폐족이라는 말이 나오는 것처럼 윤석열 파면으로 친윤계는 폐족이 되었습니다. 이제 패퇴할 일만 남았습니다. 대선 이후 당권이 비윤계로 넘어가고 그리고 다음 총선에서는 대부분 조용히 사라지는 게 수순입니다. 그런데 남은 국회의원 임기가 너무 길고 그 사이에 지방선거도 있습니다. 그러니 그리 쉽게 물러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대선에서 비윤계가 후보가 되면 대선 이후에도 그 파장이 이어지면서 비윤계가 당을 장악하게 됩니다. 대선에서 이기고 지는 것과 상관없이 친윤계가 후보가 되거나 최소한 결집할 만한 경선 후보라도 내세워 대선 이후에도 함부로 친윤계에 손을 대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나서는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을 보면 이른바 범친윤계라 할 만한 인물이 김문수, 홍준표, 나경원 정도인데 친윤계 입장에선 이들 모두 믿음이 가지 않는 이들입니다. 만약 이들이 대선 이후 당권을 잡는다면 친윤계를 밀어내고 자신의 새로 당을 새롭게 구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 정치권에 사람이 없는 한덕수가 대선 이후 당에서 계속 영향력을 갖게 된다면 한덕수를 내세워 친윤계가 계속 당의 주도권을 쥘 수 있을 것이라는 시나리오입니다. 현재로선 김건희 성역 마냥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수준으로 실현 가능성이 높지 않으나 궁여지책 성격이 있습니다. 또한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후보 난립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13명에서 15명에 이릅니다. 이는 뚜렷한 후보가 없음을 뜻합니다. 아울러 많은 대선 주자들이 대선 자체보다는 대선 이후 당권 또는 지방선거를 노리는 수단으로서 대선 출마를 선언하는 성격도 커 보입니다. 어차피 이번 대선은 이기기 힘들다고 보는 것입니다. 국민의힘 후보들 중에 경쟁자인 이재명 후보를 앞서는 이가 아무도 없습니다. 한덕수 차출론도 국민의힘 후보들 중에 뚜렷하게 앞서 나가는 후보가 있다면 짚혀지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친윤계로 분리할 수 있는 김문수 전 노동부 장관이 당내 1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언제까지 갈런지 의문이고 대선 본선에서 이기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이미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국민의힘 후보 중에 확실하게 굳건한 후보가 생겨난다면 한덕수 대망론은 일어나지도 않았습니다. 즉 국짐은 진심으로 망하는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최후가 이제 50일도 안 남았습니다. 두창이와 함께 비참한 결말이 있길 간절하게 바라며 어나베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